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특별시 강동구의 자랑거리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강동구는 서울의 동쪽에 위치한 살기 좋고 매력적인 곳인데요. 어떤 자랑거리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자랑거리는 바로 천호동 로데오거리입니다. 젊음의 거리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쇼핑, 맛집, 문화생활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hot place입니다. 다양한 브랜드 매장과 개성 넘치는 음식점들이 즐비해 강동구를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죠. 두 번째는 올림픽공원입니다. 88 서울 올림픽을 기념하여 조성된 이곳은 드넓은 잔디밭과 아름다운 조형물, 다양한 문화 공연으로 유명합니다. 계절마다 아름다운 꽃들이 만개하고 시민들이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주말에는 피크닉을 즐기거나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고덕 비즈밸리입니다. 첨단 업무 단지로 조성된 이곳은 많은 기업들이 입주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업무 환경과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어 앞으로 강동구의 발전을 이끌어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번째는 강동구립 해공도서관입니다. 훌륭한 시설과 다양한 자료를 갖춘 이곳은 지역 주민들의 지식 함양과 문화생활을 지원합니다. 특히 어린이 자료실과 문화강좌 프로그램이 잘 갖춰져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자랑거리는 암사동 선사유적지입니다. 대한민국 선사시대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이곳은 움집터와 유물을 통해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들의 역사 교육에도 매우 유익하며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자, 이렇게 강동구의 자랑거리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천호동 로데오거리, 올림픽공원, 고덕비즈밸리, 강동구립 해공도서관, 그리고 암사동 선사유적지까지 강동구는 정말 매력적인 곳이죠. 기회가 된다면 꼭 방문하셔서 강동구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세요.